얘가? 밥도 남기더니 사과도 남기네? 어서 먹어.
싫어. 배부르단 말이야. 엄마는 음식을 많이 해.
다 먹겠다고 많이 해달란 건 너잖아. 배불러서 그런다 이거지?
아!
그럼 잘 됐네. 운동 삼아 이것 좀 버리고 와. 어디 버리는지 알지? 자.
아, 엄마! 왜 이렇게 무거워? 팔 떨어지겠네. 냄새. 손 큰 건 엄만데 왜 내가 이 고생을 하냐고. 뭐야, 꽉 찼네. 누가 이렇게 많이 버리는 거야? 어딘 굶어 죽는다는데. 설마 우리 집 거 버리다 넘치는 건 아니겠지? 아, 그래! 넘쳤어! 뭐지? 어, 무슨 소리야? 아, 아니에요! 하느님 부처님, 나 잘못한 거 없어! 뭐지? 왜 저러는 거야? 저거 생선가시잖아. 설마 가시 빼달라고? 어쩌지? 안 빼주면 안 보내주겠지?
미안해. 나 때문에 놀랐지. 누가 생선가시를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는 바람에.
난 아니야.
고마워. 덕분에 살았어. 이 은혜를.
그런 거 됐고 그냥 없어져.
없어지라고? 내가 더러워서 그런 거지?
아니, 그렇긴 하지만.
없어지고 싶어. 나도 없어지고 싶다고. 처음에 나 이렇게 더럽지 않았어.
이거 기억 안 나?
설마 그거?
그래, 네가 남긴 사과 조각이야. 지금은 이 꼴이라 못 믿겠지만 원래 난 정말 깨끗한 재료들이었었어. 산에서, 들에서, 바다에서 모든 재료들은 신선함을 간직한 채 세상에 나오지. 혹시나 신선함이 떨어질까 급한 맘에 비싼 운송비를 들여온 거고. 요리되면서 비싼 에너지도 아낌없이 태웠는데.
밥 싫어. 과자 없어?
맛있게 먹어주고 아름답게 사라지는 게 우리 음식물의 꿈이야. 근데 난 내가 이렇게 쓰레기가 되다니 덩치도 커서 사라지지도 못하잖아. 나 어떡해, 아름아.
아! 덩치가 문제라면 다이어트 해보는 건 어때?
다이어트?
사우나 같은 데서 말이야.
사우나?
물기만 빼도 덩치가 확 줄지 않겠어?
어? 참을 수 있어. 참을 수 있어. 참을 수... 저건 뭐지? 저건 돈이잖아. 아름아, 돈이 타고 있어. 여태 돈을 태워서 내 물기를 빼던 건가 봐.
안 되겠다. 네가 너무 커서 돈이 많이 드나 봐.
어떡하지?
안 되겠어. 차라리 뛰어.
계속 돈이 타는데.
역시 살 빼는 데는 운동이지. 빨리 뛰어, 빨리. 그래야 덩치가 줄지.
미안, 열심히 할게.
근데 아까부터 뭐가 나와.
미안, 나한테서 온실가스가.
참아.
못 참겠어. 나 때문에 지구가!
아, 무슨 일이지? 어떻게 된 거야? 아, 지구가 이상해.
추워. 지구가 아프더니 날씨가 이상해.
<laughs> 미안해. 다 나 때문이야.
너 때문이라고?
나한테서 나온 온실가스 때문에 기후변화가 심해지는 거야.
네가 기후변화까지?
내가 너무 커서 그런 거야. 내가 작아지려니까 돈도 많이 들고 내게서 온실가스가 나와서 지구도 아파지는 거야.
그게 네 탓이라고?
나 이렇게 너랑 지구를 괴롭히고 싶지 않은데 미안해, 아름아. 내 존재가 널 힘들게 하잖아. 없어지고 싶어. 정말 난 없어지고 싶어. 어? 이제 가야 할 시간인데 널 괴롭히고 싶지 않은데 미안해. 미안해.
아, 이 동네는 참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도 나오는구만.
그러게요. 이 동네는 왜 이렇죠?
음식물 쓰레기 괴물은 계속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다. 정작 미안한 건 난데. 미안하다, 괴물아. 이미 나온 음식물 쓰레기는 줄이는 게 너무 어려워. 이제부턴 음식물 쓰레기가 아예 나오지 않도록 할게. 잘 먹었습니다.
어? <laughs> 깔끔하게 다 먹었네? 부족한 거 아니니? 사과라도 깎아줄까?
응, 됐어. 지금이 딱 좋아.
웬일이래? 늘 한 숟갈씩 남기더니.
약속했거든. 앞으론 먹을 만큼만 먹고 절대 음식 안 남기기로.
약속? 누구랑?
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슬픈 괴물이랑.